엄마표 영어라는 용어가 상당히 요즘에 굉장히 애매해졌다라는 게 대해서 너무 나쁜 감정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정말 좋은 교육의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 이 인서울의 대부분의 학교들이 사립학교잖아요.
사교육 생각 사실은 통하는
이것도 하나의 사교육인 것이죠.
사고의
확장이 일어나는 그런 수업이라면 또 돈이 안 아까울 텐데 그런 어떤 학원이라면 저는 사실 비추한다.
어떤 이런 말씀.
친구들은 계속 4학년, 5학년인데도 아직 페파피그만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방송 때문에 또 뭐 잘 하던 엄마표 영어 때려치고서는 <laughs> 당장 어학원 달려간다.
오늘의 이
이러실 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강연에서 들었던 한 가지 질문으로부터 시작하는 콘텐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께서 제가 그동안 한 번도 듣지 못한 질문을 하셔서 계속 맴돌더라고요, 귓가에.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교육에 대해서 제가 항상 강의를 하고 있는 셈인데요. 이런 교육 방식을 굳이 꼭 엄마표에서만 실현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학원이나 사교육에서도 가능한 것인지를 누가 질문을 하셨어요. 제가 여태까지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동안 많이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것을 꼭 가정에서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오해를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기 때문에 나온 질문인 것 같아요. 최근에 제 강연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항상 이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엄마표 영어라는 용어의 한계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채널에서도 종종 다루었지만 사실은 이렇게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원어민의 컨텐츠를 가지고 진짜 authentic한 컨텐츠를 가지고 접근하는 방식이 꼭 엄마표에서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표인데도 학습 방식으로, 그러니까 학교 내신을 준비한다든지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전통적인 학습 방법으로 가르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다면 또 제가 추구하는 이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교육하고는 오히려 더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엄마표 영어라는 용어가 상당히 요즘에 굉장히 애매해졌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최근에 제가 강의에서 맨 앞부분에서 꼭 다루는 내용입니다. 사실 선생님표 영어라고 하더라도 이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환경에 대한 교육이 있다거나 실제로 원어민 선생님이 직접 아이들과 이제 소통하고 놀이를 하면서 즐겁게 끌어주는 방식이라던가, 그리고 그룹 수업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추구하는 깊이 있는 사고력에 기반한 토론 능력이라든지 생각하고 사고해서 표현하는 그런 능력을 증진시키고자 많은 다양한 활동을 하는 수업이다. 이러면 사실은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교육이 맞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히려 엄마표 영어라고들 하시는데 제가 추구하는 엄마표 영어랑 맞지 않는 경우도 있고, 학원이기는 하지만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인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스티븐 크라센 박사님의 표현에 의하면 이제 acquire라고 보는 거죠. 예, 이렇게 습득과 관련된 영어 교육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실 수가 있다면 사실은 요즘에 사교육이 새로운 뉴 노멀이 되었다고 하는데 굳이 이 엄마표를 할 여건이 안 되는데도 뭐 붙잡고 있어서 아이가 영어 실력이 발전이 뭐 많이 더디다거나 한다면 그것은 또 제가 바라는 것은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때 제가 이제 부산에서 서울의 대치동 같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머물렀던 셈인데요. 제가 하루 일찍 도착해서 이렇게 동네를 이렇게 거닐고 있었는데요. 정말 제가 봐도 너무 예쁘고 아기자기한 학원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간판에 이름만 보아도 굉장히 우리나라 부모님들의 교육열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가 있었고요. 맞벌이 가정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엄마표 영어라는 그 용어 자체가 나하고는 거리가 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또 소통해 주시는 분들 뵙게 되면은 영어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들을 계속 꾸준히 지속해 오시다가 결국에는 이제 학원에 보내시고 도움을 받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마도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굉장히 상당수는 이미 학원을 보내고 계시는 분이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사교육에 대해서 너무 나쁜 감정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정말 좋은 교육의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 소통하면서 좀 더 폭넓게 제가 추구하는 이 영어 교육의 본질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많은 교육 현장에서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많이들 잊고 계시지만 인서울을 그렇게도 목표로 하시는데 사실은 이 인서울의 대부분의 학교들이 사립학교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사교육인 것이죠. 그래서 사교육의 도움을 안 받고 우리 아이는 스스로 학습하는 아이로 키우겠다라고 하시지만 결국에는 또 사교육의 문을 두드리시게 되는 상황에 이르시게 되는 분들이 아주 상당수란 말이에요. 네, 그만큼이나 공교육이 따라가기 어려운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이제 전문적으로 앞서가시는 이제 교육기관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인정을 안 하겠습니까? 게다가 이것으로 가계의 경제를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 정말 수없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 수조 원의 시장이 매해마다 우리의 삶과 어우러져서 이어지고 있는 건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교육시장에서 일을 하시겠어요. 저를 포함해서. 네.
그동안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환경을 잘 마련해 오셔서 당연히 이제 성장하시고 학원 못지않은, 오히려 학원을 앞서는 그런 실력이 있는 자녀를 키우신 분들 너무나 많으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런 어떤 그 자극을 충분히 주실 수 없는 환경에 있는 분들이 계시면은 또 교육기관 적절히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언제쯤 사교육기관을, 그러니까 학원을 고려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저는 이제 맞벌이 가정, 정말 두 분이 함께 일하시는 곳에서는 자녀에게 좀 쏟을 시간을 양보다 질이다, 이런 말씀들도 드리면서 정서적인 측면에서 역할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지만요. 이게 학습적인 부분에서 아이가 좀 더 나아가고자 하는 아이인데도 여건이 안 되시는데 붙들고 있으실 필요는 없으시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게다가 이제 두 분이 맞벌이를 하시면 그만큼 또 사교육비를 지출하실 수 있는 여건도 더 되실 테고 하시기 때문에 그런 가정들은 이제 사교육기관을 고려하시는 것이 나쁘지 않은 선택지인 것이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를 그동안 쭉 진행을 잘 해오신 가정에서 아이가 이제 고학년에 접어들 무렵에 그동안 storybook이나 가벼운 영상으로 듣고 말하는 거는 어느 정도 되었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영어로 좀 표현하는 아웃풋을 연습을 해야 될 때라든지, 혹은 깊이 있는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생각을 어떻게 나누고 또 글로 쓰는지에 대한 방법이 실제로 조금 티칭이 잘 되면은 성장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모든 부모님들이 영어를 다 잘하시는 게 아니고 아이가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환경을 조성해서 이만큼 실력이 높아졌는데 그 이상을 채워주지 못하는 단계에 이르렀다 라고 하시면 레벨 테스트 당연히 보실 수가 있으시고 학원 문 두드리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는요. 제가 요즘에 고등학교 출강을 하면서 더더욱 느끼는 건데요. <laughs> 아이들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소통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 그래서 실제로 조별학습을 할 때에도 아이들이 자기 생각을 잘 표현할 줄 모르는 것은 뭐 두 번째 치고라도 다른 친구들이 말할 때 잘 귀담아 듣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든지 서로 뭔가 조금 그 프로젝트가 좀 진전되는 방향에 아이들이 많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우리가 수업을 하고 아이들을 교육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에서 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얼마나 잘 갖추는지에 따라서 아이들에게 더 넓은 세상이 열려 있는 것인데, 이런 부분들을 단순히 이제 영어 영상만 보면서 익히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어민 수업을 찾기도 하고 화상영어를 찾기도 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히나 이제 저도 뭐 그룹 수업을 하고 있는 셈인데 온라인에서 이게 1대 다 수업의 장점도 있어요. 다양한 친구들의 생각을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이들이 직접 목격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어떤 역동적인 수업의 상황 속에서 더 재미를 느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영어 환경 마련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가 얼마나 이렇게 듣기만 하는 영어를 직접 원어민의 소리를 들으면서 한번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왜 안 들겠어요? 이것도 뭐 성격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친구들하고 좀 경쟁적으로 뭔가 놀이도 하고 좀 역동적인 어떤 수업 환경을 좋아한다. 그런 친구들이 당연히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동안 학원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입장에 있었던 부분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사실은 전통적인 영어 교육 방식에 대한 어떤 반동으로 나온 것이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교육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너무 지나치게 이제 학교 로드맵에만 급급해서 따라가는 어떤 그런 학원이라든지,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교습소를 할 때 옆 학원의 어떤 학원에서는, 내신 학원에서는 주말에도 막 4시간씩 아이를 붙들어 놓고 문제풀이 스킬을 가르친다. <laughs> 그런 얘기 들을 때가 제가 제일 안타까웠었거든요. 그 비싼 비용을 내고 단지 90점에서 95점 만드는 거, 95점에서 100점 만들려고 그렇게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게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실제로 뭔가 원어민하고 이렇게 책도 재미있게 읽고 혹은 뭐 뉴스를 보면서 같이 토론을 한다든지 서로 사고의 확장이 일어나는 그런 수업이라면 돈이 안 아까울 텐데, 그런 어떤 학원이라면 저는 사실 비추한다, 이런 말씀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시절에는 아직은 저는 충분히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어 교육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이제 나이가 어릴수록 액티비티도 있고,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이제 소통하는 능력을 키우면서 실제로 영어의 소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이라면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뭐 일례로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진행하는 여러 학원들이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인 것은 이제 어학원인들이죠. 어학원. 예, 그래서 일반 보습 학원보다는 이제 어학원에서 아마 저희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와 가장 유사한 형태의 수업이 그나마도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물론 이제 교재 수업이기는 하지만 저도 이제 수업을 하는 입장에서 아이들이 언제까지나 스토리만 보고, 영상만, 어떤 친구들은 계속 4학년, 5학년인데도 아직 페파피그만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것 좀 제가 지향하는 어떤 영어 교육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 정도의 어떤 수준의 영어는 사실은 제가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할렘가의 거지들도 할 수 있는 소통이다. 근데 그 이상을 사실은 우리가 목표로 하고 아이들이 정말 스스로 좀 생각하고 영어로 생각하고 자기 표현 능력을 키우고 국제적인 마인드를 키우기 위한 교육을 사실은 하고 싶은 것인데, 여전히 그런 영상에만 머물러 있다? 라고 하면은 다른 식으로 좀 자극을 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도 뭐 논픽션을 지금 가르치고 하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의 아마 여학원들은 논픽션을 미국 교과서를 이용한다든지 토플 교재를 이용한다든지 해서 아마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들이 어느 정도 충분히 원어민의 소리에 익숙해졌다면 우리 아이들은 아마 유명한 뭐 치읓디읒 어학원 가더라도 레벨 테스트에서 그래도 웬만큼 우리나라 기준으로 중학교 이상의 영어 수준을 갖고 있다라는 결과가 대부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한테도 이제 뒤에서 보내주시는 자료들을 보면은요. 또 치읓 어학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예전부터 제 아이가 어릴 때부터 그 이전부터 엄마표 영어를 하던 친구들이 어느 순간에 아이들에게 실제로 조금 고급 수업을 좀 시키기 위해서 이제 논픽션 어휘라든지 폭넓게 조금 수능이나 토플 이런 어떤 고급 어휘들을 배우면서 익히면서 깊어지는 교육을 위해서 선택하는 그런 학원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치읓 어학원뿐만이 아니라 피읍 어학원, 이제 초성 듣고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영유부터 시작을 해서 영유 이후에 많이들 보내시는 그런 학원들도 있고, 여러 가지 원서를 가지고 진행하는 학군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런 학원들 되게 많을 거거든요. 저도 역시 이제 원서 수업을 했었던 것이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스토리라든지 가벼운 영어 영상으로만 진행을 해 오셨던 엄마표 영어라면 어느 순간에는 학원을 보낸다 하면은 저는 차라리 조금 집중하는 기간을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충분히 언어적인 자극이 가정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영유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밟아왔던 그런 친구들과 이렇게 더불어서 한번 활동을 해보는 것도 스스로 자긍심도 높아질 수가 있고요. 아, 내가 했던 그런 활동으로 이렇게 원어민 선생님이 하는 말도 알아듣네? 이런 경험을 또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잘하는 친구를 보면서 자극을 받는 그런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어학원 중에서도 이런 모국어 습득 방식의 한국식 교육을 많이 섞어가지고 진행하시는, 특히나 좀 빡빡한 어떤 숙제나 테스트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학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적어도 초등학교까지는 충분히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진행하는 학원에 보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문법은 중학교 올라가면서부터 6년 동안 정말 지겹도록 많이 <laughs> 아이들이 배울 것이고, 사실은 스스로 어느 정도 엄마표로도 꾸준히 잘 인풋이 되어졌고 학원에서도 잘 적응하는 공부 습관 정도라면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들은 그 시기에 가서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빨라도 한 6학년? 이때쯤에 시작을 해도 충분히 따라잡는 경우를 제가 제 제자들을 보면서도 보았기 때문에 이제 초등 시절에 어학원을 보낸다. 뭐 길게는 중학교 1학년? 어쨌든 적어도 초등 시절까지는 학원을 보내신다면 저라면 일반 보습학원보다는 어학원을 보내겠다. 이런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을 해봅니다. 실제로 습득 방식의 엄마표를 영어를 하시고 성공하신 분들, 선배맘님들 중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이 학원에, 어학원에 보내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예, 보냈다가 이제 뭐 1년 다니시다가 빼시기도 하시고 몇 개월 보내셨다가 아이들도 잘 적응했다 이런 얘기들을 또 듣기도 하기 때문에 저도 아마 그때 당시에 여건이 되었으면 저도 맞벌이를 했거나 이랬다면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뭐 제가 늘 엄마표 영어는 최선의 차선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근데 이 최선책이라면 실질적으로 뭐 국제학교를 간다든지 외국에 나가서 실제로 원어민과 더불어서 수업을 하는 그런 환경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 건데, 그런 환경이 만약에 뭐 국내에 있다, 그게 국제학교든 어학원이든 있다 그러면 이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영어를 하면서 아이들의 성장을 지켜본 부모들의 마음은 당연히 한번 보내보고 싶은 그 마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심정을 이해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요. 다만 이제 노파심에서 드리는 말씀은 오늘의 이 방송 때문에 또 뭐 잘 하던 엄마표 영어 때려치고서는 <laughs> 당장 어학원 달려간다 이러실 필요까지는 없으세요. 다만 부산에서 들었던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또 솔직하게 이런 말씀을 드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뿐이고요. 예, 엄마표 영어 가정에서 잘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쭉 가셔도 학원 다니는 친구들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것을 또 여러분들이 또 레벨 테스트 가서 보내오는 그 검사지를 또 제가 종종 보면은 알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건상 학원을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신 분들에게 드리는 영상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